안녕하세요. 어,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어, 이번에 가지고 온 케이스는 팔십이 세 여자 환자분, 우리나라 나이로 그 세 레벨의 중심관 협착증이 있었던 환자분이시고요. 수술을 좀 고민하시다가 저희 병원 내원하셨는데, 어, 치료가 잘 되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백 세 시대죠. 걷지 못하는 시간이 늘어난다면은, 어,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술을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 어, 이런 이분 케이스도 다발성 병변이 있어서 수술을 고민하다 내원하셨습니다. 최근에, 어, 급격하게 한 일 년 정도 많이 아프셔가지고 거의 잘 못 걸으셨던 케이스고요. 만으로 팔십 세. 협착증, 어, 디스크 높이도 괜찮고 측만이 좀 있으시긴 엑스레이는 괜찮아 보이고요. 엠알상 보면은 동그라미 친 부위, 특히 화살표 있는 사, 오 번 쪽이 꽉 막혀 있습니다. 삼, 사, 사, 오, 오, 육 번 중심 협착이 심하시고요. myelogram에서는 세 마디 다 이렇게 막혀있는 환자, 환자분이십니다. 양방향 내시경으로 이렇게 아래쪽 오, 육 번부터 중심 통로 감압을 이렇게 시행했고, 인대 제거해서 통로 확보하고요. 그 다음에 사, 오 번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로를 넓혀주고, 신경이 하얀색으로 보이는 게 신경입니다. 삼, 사 번도 이렇게 통로를 다 넓혀줬습니다. 수술 후에 찍은 엠알상 보면 이렇게, 어, 통로 길이 완전히 펴져서 신경 통로가 동그라미 이렇게 잘 풀려있는 소견 보이시죠? 그러니까 척추관 자체의 길이 좁아진 거를 이제 풀어준 겁니다. 그리고 스톱 파이프 관을 이제 뚫어준 거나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고령 환자에서 양방향 내시경 수술, 어, 경막의 마취로 할 수 있습니다. 어, 허리 마취만 하는 거죠. 그리고 뼈가 약한 환자도 부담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헤모글로빈이 낮으셨는데 수혈이 없이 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염증 수치가, 어, 낮게 유지가, 어, 될 수 있습니다. 물에서 이제 수술하기 때문에. 그리고 협착증은 재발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고요. 그래서 이 모든 걸 양방향 내시경으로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고민하시는 고령 환자분들, 중심 협착증 있는 환자분들, 그래서 양방향 내시경을 치료받으신다면은, 어, 보다 빨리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고령 환자의 케이스 가져봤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으로 고통받는 환자분들이 일상으로 빨리 복귀되길 기원합니다. 우영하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